오늘은 10월 7일입니다. 오늘 출생에 대해 하게 되면 기사일주가 됩니다. 자시에 출생하게 되면 갑자시가 되는데요. 오늘 일간은 기토입니다. 기토는 전원토라에서 텃밭이나 농사를 짓는 윤택한 기름진 땅입니다. 텃밭이나 논밭에는 전답에는 다양한 작물을 심죠. 과일도 심고 다양한 작물을 심어서 소득으로 얻습니다. 그래서 기토일간으로 출생한 사람들은 다양한 요밀조밀한 재주가 많아요. 그리고 사람이 매우 부지런합니다. 그리고 정직하죠. 오늘 일간을 보면 을사, 병술, 기사일주로 9월달에는 메마른 때죠. 상강을 지나서 서리가 내리는 차가워진 찬바람이 불어오는 그런 때이기 때문에 각종 나무나 과일나무들도 잎을 떨어뜨리고 과일이 이제 익어서 수확을 해야 되는 그런 철이 되죠. 단풍으로 물들어서 낙엽이 지어가는 그런 시기이죠. 그런 마른 때인데 하기가 지나쳐서 흙이 메마른다. 그 얘기는 모래알처럼 메말라서 흩어진다는 뜻이 됩니다. 수기가 없다는 뜻이 돼요. 수기가 없다는 건 기토일간에는 재성에 해당이 돼서 재물입니다. 재물이 없다는 이런 뜻도 돼요. 재물을 간직하기 어려운 사람이다. 그럼 그 얘기는 세상 살기가 매우 힘들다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재성이 없다는 나무를 키울 수 없는 환경이 된다는 뜻이 돼서 나무는 직업이기도 합니다. 자식이기도 하지만 재관을 갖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즉 좋은 직업을 가질 수 없고 좋은 자식을 가질 수 없어서 이런 팔자가 되면 사실은 참 불행한 일이기도 하지만 자식이 있어도 자식과 같은 행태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자칫하면 대가 끊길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식을 낳더라도 자식이나 손주가 결국은 자신하고 인연을 멀리하게 되고 있어도 없는 것과 같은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단 매우 좋지 않아요. 그래도 신앙하게 되면 돈 버는 재주라도 가져야 되기 때문에 강한 기운을 설계하는 식상의 기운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되면 말재주라도 해서 수단을 가져서 세상 살아가는데 그래도 한 방편이 되겠습니다만 반드시 그래서 식상이 필요해요. 식상은 재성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죠. 그럼으로 인해서 금수의 기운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만약에 제왕수술을 하게 된다면 반드시 그것을 참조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세상살이에 매우 힘들게 되고 만약에 살더라도 정말 대가 끊길 수 있는 사람입니다. 또한 그렇지 않으면 종교인이 돼서 세상을 떠나서 스님이 된다든가 해서 그렇게 살아가면 자기 자신은 편안하게 살 수는 있겠죠. 그래서 그러나 좋은 팔자는 되지 못합니다. 스님이 되더라도 이름 있는 스님 역할을 할 수는 없어요. 좋지 않은 일간입니다. 출생시가 더욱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